한국 남자 구십오 퍼센트가 육십 대 이후 겪게 될 현실 네 가지의 비참함. 한국 남자들은 평생 가족을 위해 일하며 살아온 세대다. 하지만 정작 은퇴 후 그들이 마주하는 현실은 누구도 준비하지 않았던 세계다. 자녀도 아내도 사회도 더 이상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 시간, 돈보다 더 큰 문제는 존재의 의미를 잃는 것이다. 첫째, 일터가 사라지면 나도 사라진다. 한국 남자 대부분은 자신을 직업으로 정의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육십 대가 넘으면 회사는 더 이상 그를 불러주지 않는다. 명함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건 공허함이다. 일을 잃는 순간 사회적 연결과 자존감이 함께 무너진다. 그래서 은퇴 후의 첫 일 년이 가장 위험한 시기라고 한다. 둘째, 가족 안에서도 자리를 잃는다. 가정은 평생 자신이 지켜온 공간이지만 은퇴 후에는 낯설게 느껴진다. 아내는 이미 자기 루틴이 있고 자식들은 각자 삶이 있다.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남편은 잔소리꾼으로 전락하기 쉽다. 가족은 여전히 곁에 있지만 존재의 의미는 점점 옅어진다. 셋째, 친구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퇴직 후 남는 건 오랜 동료도 술자리 친구도 아니다. 회사 밖에서 나를 진심으로 불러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드물다. 평생 일에 매달린 대가로 관계의 뿌리가 얕다. 육십 대 이후에 외로움을 호소하는 남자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넷째, 건강보다 무너지는 건 정신의 균형이다. 노년의 위기는 몸보다 마음에서 먼저 시작된다. 하루를 채우던 일이 사라지면 방향 감각을 잃는다. 우울감, 무기력, 불면이 찾아오고 자신이 쓸모없다는 생각이 점점 깊어진다. 정신적 고립, 이야말로 육십 대 이후 남성들의 가장 큰 적이다. 한국 남자들이 진짜 준비해야 할 건 돈이 아니라 삶의 두 번째 정의다. 일이 아닌 취미로, 경쟁이 아닌 관계로, 의무가 아닌 즐거움으로 자신을 다시 세워야 한다. 인생의 후반전은 다시 누가 필요로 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느냐로 결정된다.